샬롬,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주의 은혜가 온 부대와 가정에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되었던 사람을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 사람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리고 그 부모는 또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을까요? 이 고침받은 사람은 예수님이 치료해 주신 사실과 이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구 장 본문을 보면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은 놀라운 기적을 현장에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직 고침받은 한 사람만이 예수님이 자기를 치료해 주신 분이시고 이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틀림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누구보다 성경을 잘 알고 경건한 생활을 한다고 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표적을 보았음에도 전혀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오직 안식일에 일을 하였다고 예수님을 처벌할 궁리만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치고 믿음 생활을 올바르게 하도록 선도해야 할 지도층 인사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은 오직 예수님을 처벌하여 제거하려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눈앞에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를 앞에 두고 엎드려 경배하고 환영하기는커녕 오히려 방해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소멸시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나면서부터 맹인되었던 사람의 눈을 치료하시며 그리스도를 알아보는 영적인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육신의 눈으로는 보는 것만 생각하고 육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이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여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본다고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육신의 눈을 감고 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삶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영의 눈이 활짝 열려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간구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육의 눈으로 세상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영의 눈을 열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보게 하시며 이리저리 헤매는 갈급한 심령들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들을 보며 그 길을 따라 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일기가 좋지 않고 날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국군 장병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통합주둔지의 이포병단 팔구팔 대대, 육오칠 대대의 모든 장병들과 그 가정이 주의 은혜 가운데 항상 평안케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